자, 시프트업 주주분들 또 오랜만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금요일에 시프트가 삼 점 이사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면서 종료가 됐죠. 자, 그동안 잘 움직이던 시프트업이 이상하리만치 한 번씩 이렇게 흔들어주는 구간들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최근 들어서도 이렇게 올라가는 척 하다가 갑자기 쭉 빼버리면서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을 했는데 왜 자꾸 이런 모습을 보이는 건지, 도대체 이 목적이 무엇인지 이번 영상 통해서 함께 알아보면서 결론적으로 우리가 이 종목으로 수익을 보려면 지금 어떻게 전략적으로 대응해야 되는지 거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시작해 볼 건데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갑자기 하락을 했던 이날 팔월 이십칠일 이날의 사건이 어떻게 흘러갔던 건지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날에 보시면 장 초반에 이렇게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와요. 보통 이 주가가 장 초반에 많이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니까 여기까지 이상이 없어요. 뭐 그 뒤에 후발 매수세가 달라붙지 않아 가지고 이렇게 떨어지는 것도 뭐 일상적인 이야기입니다. 아직 시프트업이 제대로 된 반등을 만들 준비가 안 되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후발 매수세가 달라붙지 않는 것도 이상하지 않아요. 근데 여기서 더더욱 이상한 것은 갑작스럽게 장 막판 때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주가가 내려갔다라는 거예요. 자, 이게 장 초반에 들어왔던 실망 매물이라고 하기에는 좀 과하다 싶을 정도로 물량들이 나왔다라고 보고 있는데, 자, 이런 하락이 왜 나올까? 여기서 급매로 내놓을 만한 이유가 있을까를 따져봤을 때 전혀 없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누군가 의도적으로 지금 공포심을 심어주는 거고, 특히나 이렇게 올라가다가 꺾이게 되면 그 공포심이 더더욱 강해질 수밖에 없는 거죠. 그 공포심을 왜 유발하고 있느냐, 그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이렇게 공포심 한번 유발하니까 어떻게 되죠? 그 다음에 매수세가 들어오지 못하고 주가가 추가적으로 하락합니다. 근데 여기서 금요일에 삼 퍼센트 정도 반등이 나오죠. 이 모습을 보시면 여러분들은 뭔가 심상치 않게 흘러가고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왜냐? 이상하리만치 이 부분만 오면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가 올라간단 말이에요. 자, 여기서도 이렇게 떨어지다가 여기서 강하게 올라갔죠. 이렇게 또 흔들어 주다가도 여기서 강하게 올라가고, 심지어 시장이 폭락을 했을 때도 그 다음날 바로 이 구간을 회복해주면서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폭락을 할 때도 여기서 지지를 받으면서 올라갔다라는 거죠. 그 말은 여기 밑에서 누군가 강하게 물량들을 쓸어 담고 있다라는 거고, 여기서부터 이 종목의 주가는 시작이 되는 겁니다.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그렇다면 왜 이렇게 움직이느냐? 일단 수급 현황을 우리가 잠깐 보실 건데요. 뭐 수급이 모든 걸 말해주진 않지만 지금 시프트업 같은 경우에는 확실하게 수급을 보면 뭔가 이상하다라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자, 상장된 이후부터 연기금에서 계속해서 시프트업의 물량들을 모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물량을 뱉었을 때는 딱 두 번밖에 없습니다. 자, 이때랑 이때.
그것도 많은 물량을 뱉은 게 아니라 일부 물량만 뱉었던 거죠. 그래서 그날이 바로 요날과 이날인데, 연기금이 이렇게 팔기 시작을 하면은 뭔가 이 변곡점이 생긴단 말이에요. 그렇게 되면 개인들의 물량도 털리게 되고, 보시면 이날도 이렇게 개인들이 물량을 던졌는데 그 물량들을 다른 쪽에서 계속 받아먹는 움직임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아 지금 좀처럼 못 올라가는 주가에다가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움직이다 보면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빠져나갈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빠져나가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주가가 어떻게 될지를 여러분들이 한번 상상을 해 보시라는 거예요. 과연 지금 이 작업의 결과가 어떻게 다가올지 말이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힌트를 얻을 수 있잖아요. 아, 이 종목이 지금 육만 원 초반대만 오면은 강하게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구나. 그렇다면 우리는 이 종목을 언제 매수해야 되는지도 분명하게 보인다라는 거죠. 우리의 평단가가 얼마로 가져가냐. 지금 좀 더 장기전으로 끌고 가려고 자꾸 의도적으로 이렇게 하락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거에 속지 마시고 우리가 함께 이 장기전에 참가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물론 여기서도 우리가 단기적으로 수익을 노릴 수 있는 방안도 있습니다. 이 방안에 대해서는 제가 잠시 후에 또 설명을 드릴 거고요. 그러니까 지금 아예 장기전으로 가고 있는 상황에서 우리가 단기적으로 바라보면 당연히 공포심이 생길 수밖에 없고 흔들릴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 거에 흔들리지 마시고 우리가 좀 더 큰 비전을 보고 가자고요. 왜냐, 의도적으로 이렇게 끌고 가고 있는 건데 우리가 단기적인 모습만 보고 흔들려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려면 이런 타점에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확실하게 바닥에서 지지를 만들어주는 이런 구간. 뭐 최근 들어서 시장이 많이 흔들리고 있었는데 뭐 이렇게 폭락한 이후에 또 여기서 올라가다가 꺾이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그래서 시장이 안정화가 되면 뭐 어느 정도 주가가 지속적으로 올라갈 수는 있겠지만, 지금은 그런 것을 노리기에는 시장이 너무도 불안정하게 움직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확실하게 저점을 받쳐주는 이 구간에서 우리가 평단가를 유지하고 승부를 볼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결국에 이것은 평단가 싸움이에요. 우리가 얼마나 싼 가격에 얼마나 많이 모아가냐, 그 싸움인데 우리가 너무 단기적으로 바라보니까 당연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지 그 본질적인 것부터 말씀을 드렸고, 이렇게 해야지 우리가 수익을 본다는 겁니다. 이게 종목마다 우리가 전략을 다르게 가져가야 돼요. 모든 종목, 모든 차트가 똑같이 흐르는 게 아니라 이 종목에 들어와 있는 세력들, 이 종목의 특징, 이런 것들이 차트 속에 녹아있고 이런 것들을 해석해가면서 우리가 수익을 만들 수 있는 기회를 얻어가는 겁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내용들 전달드리고 있는 이유가 결국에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지 제 채널도 성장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개인들이라고 해서 항상 이렇게 휘둘릴 필요 없이 함께 이렇게 매매하면은 좀 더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수익 보는 정보를 제공함으로써 제 채널도 같이 성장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영상들을 만들어 가고 있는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을 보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고자 이렇게 책을 직접 집필해서 교보문고에서 유통을 하고 있는데요. 자, 주식으로 돈 번 사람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보다 실력 좋고 더 많이 버는 사람들도 있어요. 근데 제가 연구해본 결과 그 사람들은 각각 다른 노하우가 있었는데 중요한 건 내가 그것을 실전 매매에 사용할 수 있느냐 없느냐였습니다. 저도 제 매매 방식이 실전 매매에서 충분히 효과가 있었고, 그래서 지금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기 때문에 이렇게 그 노하우를 담아서 책도 쓰게 됐습니다. 제가 뭐 책을 홍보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원하시는 분들이 있으면은 이 책 뭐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되고 있지만 무료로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저도 십 년 동안 연구한 결과 이런 노하우를 얻을 수가 있었고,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을 하루아침에 배울 수는 없겠지만 제가 보는 관점에서 매매를 잘 따라오신다면 여러분들도 충분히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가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원칙이 있는 게 항상 종목이 올라간 다음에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여러분들이 안전하게 매수하고 큰 수익을 볼 수 있도록 매매 타이밍을 잡아드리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이 들어올 때 그들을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그들의 움직임을 활용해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 바닥에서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오면 이렇게 돈의 흐름이 달라지게 되고, 돈의 흐름이 달라지는 게 이렇게 지표로 나타나는 건데, 그 다음엔 어떻게 돼요? 이렇게 충분히 매집이 된 이후에 이렇게 급등이 나오는 겁니다. 그리고 이런 종목들 중에서 실적이나 재료가 뒷받침돼주면 기본 두 배는 올라간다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도 삼월부터 이거 세력들이 조용히 매집 중인 종목이니까 한번 올라가면 기본 두 배는 올라갈 것이라고 강조를 해왔고, 자, 삼월부터 이렇게 세력들이 꾸준하게 매집한 결과 어떻게 됐어요? 실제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올라갔잖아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자, 이 엔켐이라는 종목 역시 제가 그 전부터 이십사 년도 새로운 역사를 쓸 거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이 종목이 이천이십사 년 얼마나 올라간지 보세요. 자, 바닥에서부터 무려 일곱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바닥에서부터 세력들의 매집이 들어왔고, 그 이후에 급등을 해서 다섯 배 이상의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상 올라간 다음에 그 종목을 바라보는 게 아니라 저점에서부터 매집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아가는 거죠. 뭐 어찌 보면은 시간이 좀 걸릴 수 있겠지만 우리가 안정되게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매매 방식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을 매수 타이밍 잡아서 제가 사월 사일에 대원전선 천육백 원 이하로 매수해라 이렇게 문자로 안내를 해드렸는데, 자, 공일공 칠사육 공오공육 이게 제 번호입니다. 이렇게 실제 운영되고 있는 문자 받아라는 사이트를 통해서 저희 구독자분들한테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렸고, 그러니까 사월 사일 이날부터 들어가서 주가가 이렇게 급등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놓치면 아쉬우니까 제가 제 타점을 여러분들한테 공유드리고 있는 거고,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 구독자라고 추가해서 이렇게 문자 목록에 포함해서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수익을 안겨다 드려야지 제 채널도 여러분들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거고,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지 못한다면 제 채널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유튜브를 키우고 있는 이유가, 사실 저도 주식 초보 시절에 맨날 세력들한테 당해가지고 모아놓던 목돈을 잃어보고 돈이 없어서 편의점 야간 알바 뛰면서 거기서 나온 폐기물로 끼니를 때웠던 시절이 있습니다. 저도 이렇게 힘든 시절을 겪다 보니까 주식 초보분들이 얼마나 쉽게 돈을 잃을 수 있는지를 너무도 잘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적어도 제가 말씀드리는 매매 타점만 잘 따라오시면 여러분들이 수익은 벌어갈 수 있다. 그러니까 제가 여러분들한테 재벌을 만들어 드리겠다 그런 의미가 아니에요. 최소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는 그러한 매매 타점들을 공유드리고 있는 거니까 여러분들은 주식으로 힘든 매매하지 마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여러분들의 수익이 성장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문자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장중에 여러분들이 대응할 수 있도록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그리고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는 차마 영상으로 찍지 못하는 스페셜한 종목들도 같이 전달을 드릴 거예요. 자, 그런 종목이 어떤 종목이냐면 예를 들면 이 대원전선 같은 종목이 될 수 있는데, 자, 이 종목 같은 경우 이렇게 급등이 나오기 전에 하루 거래 대금이 자, 이렇게 십억도 안 되는 거래 대금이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을 영상으로 찍어도 보는 사람이 없단 말이에요. 저도 아무래도 유튜버다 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이 볼만한 종목의 영상을 찍고 있는 거고, 그리고 이런 종목일수록 많은 인원이 들어가게 될 경우 이 수급이 꼬여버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댓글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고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신 분들한테만 따로 타점을 잡아서 전달드리고 있는 거니까 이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제가 대원전선은 딱 오십 명한테만 드렸는데 뭐 종목에 따라서 뭐 삼십 명이 될 수도 있고 백 명이 될 수도 있고 그때그때 다르겠지만 최대한 이렇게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는 분들한테 수급이 꼬이지 않는 선에서 전달 드릴 거니까 우리 함께 주식으로 월급을 만들어 가보자고요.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그럼 단기적으로 우리가 어떻게 노려봐야 될까? 일단 현재 육만 원에서 팔만 원 사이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기존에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렸던 게 이 종목을 언제 매수하고 매도해야 되는지, 자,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릴 때 이렇게 시장이 폭락을 했을 때 팔월 오일에 자, 이거 바겐세일이라고 여러분들한테 주워 담으라고 말씀드렸던 타점이고, 그리고 팔월 팔일에는 이거 팔만 원에 밀릴 가능성이 있으니까 미리부터 대비해라. 이때 밀리는 것 같으면 여러분들도 일단 매도해라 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바로 이런 거죠. 그리고 나서 지금 주가가 한 차례 바닥에서부터 올라가서 여기 팔만 원을 찍고 내려온 상황인데, 그리고 여기서 또 지지를 받아주는 움직임으로 봤을 때 분명히 여기서 반등이 나올 거예요. 우리가 짧게 보면 칠만 원이지만 좀 더 길게 보면 팔만 원이에요. 그리고 이런 구간들이 조금 지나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부터 우리가 이 종목을 크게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지, 그렇게 좀 더 장기적인 관점도 분명하게 확보를 해 놔야 된다는 거죠.
시프트업 여기서 더 못 올라갈 이유가 전혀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올해 실적만 해도 작년 대비해서 사십 퍼센트 이상은 상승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내년에는 그에 비해서 작년 대비해서 두 배는 실적이 올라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작년 기준으로 공모가가 형성되었다고 하면 같은 기준을 적용했을 때 올해는 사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가야 되고 내년에는 두 배 이상은 올라가야 된다라는 거죠. 물론 아직 컨센서스이기 때문에 실적이 정상적으로 나오는지 이런 것들은 지속적으로 확인해 볼 필요가 있지만, 이 시프트업이라는 기업 자체가 워낙에 영업이익률이 높은 기업이기 때문에 그렇게 위험한 종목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확실하게 지지점을 만들어주면서 움직이고 있는 거고, 단기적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나중에 결국에는 십만 원 이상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앞으로 나올 호재도 분명하게 있죠. 중국의 판호 계약을 하는 것과 그리고, 그리고 스텔라 블레이드의 피씨 버전 출시가 앞으로 앞두고 있는 만큼 이런 뉴스와 함께 앞으로 급등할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는 거죠. 그래서 종합을 해보면 지금 실적 괜찮아? 그리고 재료도 확실하게 살아있어. 저점까지 이렇게 차트적으로 만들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타점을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육만 삼천 원 이하로 매수를 한다라고 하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단기간이든 장기간이든 수익을 보고 나갈 수 있는 타점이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평단가는 확실하게 유지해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올라가면서 매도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그러니까 일단 칠만 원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팔만 원 구간에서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때그때 타점에 따라서 매도 타점들을 말씀드릴 테니까 함께 매매하실 분들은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이렇게 전달드리고 있으니까 지금 이 종목 여러분들 겁먹지 마시고 우리가 함께 수익을 만들어 가자고요. 이만큼 괜찮은 종목이 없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지금 제 채널에 많은 구독자분들이 늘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는 여러분들께 감사의 의미를 전하고자 이렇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다음 퀴즈의 정답을 아시는 분은 번호 또는 종목명을 적어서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 제 번호로 정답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자, 정답을 남겨주신 분들한테는 두 가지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하나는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주식으로 월급을 벌어갈 수 있었던 노하우를 적은 주식으로 월급 만들기 책을 현재 교보문고에서 만 삼천오백 원에 판매하고 있지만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한테는 무료로 전달드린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 무료로 받아갈 수 있게 이 책 드릴 예정이고요. 자, 책 내용이 어떤 것이냐 궁금하시는 분들 많으실 텐데 일단 기본적으로 매매 원칙부터 주식 차트 보는 법, 그리고 종목 선정부터 앞으로 어떤 전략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야 될지 그 전략까지 정리해서 만들어둔 책입니다. 그리고 직장인들한테 맞는 매매 전략까지 이렇게 저만의 노하우를 집필을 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게 아니라 제가 이게 새로 개정판을 만들어냈어요. 그러니까 뭐 책 내용이 시장 상황에 따라서 그리고 제 노하우가 늘어남에 따라서 그 내용들을 추가하고 있는데, 지금 현재 교보문고에서 판매 중인 것보다 좀 더 내용이 추가됐으니까 이 내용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공부하신다면 충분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저희 구독자분들이랑 매집 중인 종목인데요. 자, 현재 이차전지 관련주들이 순차적으로 랠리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초부터 엔켐부터 시작을 해서 에코엠드림, 뭐 중앙첨단소재, 대주전자재료, 피엔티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부터 두 배 이상 올라왔는데, 그 다음 주자로 가장 가능성이 높은 종목, 자, 이 종목을 우리가 주목을 해봐야겠죠. 지금 현재 생산 능력 확대 및 추가 수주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충분히 그때부터 랠리가 시작이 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러분들이 현재 저평가 바닥 구간에 있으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미리 매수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뭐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뭐 에코프로나 뭐 포스코나 이런 종목이 아니라 아직까지 주목받지 못한 저평가된 종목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미리 매수에 들어가서 이 종목이 두 배 이상 오르면 그때 가면 늦으니까 이 종목 미리부터 여러분들이 저점에서 잡아가시기 바라고요. 뭐 이 종목뿐만 아니라 한 가지 종목이 더 있어요. 지금 강남 큰손들이 매집 중인 바이오 종목입니다. 지금 영업이익이 흑자 전환이 됐는데, 보통 바이오 종목은 가장 중요한 게 돈을 버냐 안 버냐, 거기에 따라서 앞으로의 방향성이 결정될 수밖에 없어요. 단순히 뭐 실험만 하고 임상만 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실제로 돈을 벌고 있는 종목이다. 그래서 뭐 앞으로 나온 일정에 따라서 충분히 주목을 받으면서 급등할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니까 여러분들이 현재 바닥 구간부터 같이 매집에 들어가자라는 거죠. 그래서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공일공 칠사이오 공오공육으로 번호 또는 종목명을 남겨주시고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뭐 기프티콘 이런 것을 드릴 수도 있지만 이렇게 일회성이 아니라 앞으로 여러분들이 같이 성장해 나가고자 고기 잡는 법을 알아가셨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그래서 이런 선물들을 준비를 했고, 지금 여러분들이 손실을 보고 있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다른 선택을 하면 다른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하는 다른 방법으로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할 테니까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 저희 채널과 함께 성장해 나갔으면 하는 바람이에요. 제 채널 아직 시작은 미약합니다. 하지만 그 끝은 창대할 거니까 여러분들의 수익도 아직은 미약할지라도 앞으로 저희 채널과 함께하면 그 끝이 창대해질 겁니다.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